활동할 수 있는 증강현실과 놀이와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는데 아이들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그림책을 보거나 도화지에 그림을 그릴 때 그 안에 그림은 절대로 움직일 수 없지요. 하지만 이곳 증강현실에서는 가능하답니다. 저희가 그림책에 나오는 캐릭터 여러 가지 동물들을 스크린에서 띄우면 정말 마법같이 아이들 눈앞에 뿅 하고 나타나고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활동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출발해볼까요?
네.
출발해볼까요?
네.
활동하러 출발!
엄마 나랑 같이
어디서 놀까?
우린 그림 그릴까?
그림? 그럴까?
이쪽에 오면 얘들아 동물 친구도 관찰해 볼 수 있대. 우리 어떤 거 먼저 해볼까?
이거는 저쪽에서 하면 되는데.
거기서 한대, 그거 한대 오빠. 우리 부리는 어떻게 생겼을까?
이 안에도 있어.
혜윤아 이거 한번 해봐.
너 어디 들어갈 수 있어?
아빠 이 안에 들어와봐.
아빠가 들어가.
거북이도 있다.
뭐 찍어 먹어?
준아 잠깐만.
먼저 골라서 아빠한테. 아빠 없었어?
그래, 이거
나 제일 관찰하고 싶어.
여기 되게 많아.
브로콜리도 있다.
샤크도 있고. 무당벌레도 있고. 조금 가까이에서 사각형이 딱 들어가야 돼. 사각형이 정가운데 들어가게 하세요.